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와, 바다. 자, 오늘 축산, 신불산, 간월산도 영남 알프스 마지막 인정 축서암에서 주차장을 하고 등산으로 진입합니다. 저희 산길. 뒤로 서람 흔들어져 있어.
출연료 많으시죠? 출연료 많으시죠?
축서암에서 정상 2.7km 남았습니다. 오솔길로 갔다가 경사도가 이제 완만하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갑니다. 저기는 지사마을에서 가신 분들. 원래 임도와 산길을 교차돼서 걷습니다. 저기 또 산길로 가죠. 보이시나 모르겠다. 요 임도와 갈지 산길로 갈지 우리 집사람이 선택합니다. 임도 산길 어디로? 산길 1.4km 남았다. 많이 올라왔다. 영축산 1km 남았습니다. 지옥 구간을 지나서 웬만하면 여기까지 임도 타고 오시길. 요 구간이 가면 취서산장 구간이에요.
이제 1km 나왔네.
취서산장으로 올라갑니다.
배터리 없다고 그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캘때 이래.
원래 킬 때 띠리릭 소리 나더라.
캘때. 예. 막걸리 한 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건배.
짜장, 짜장.
뭐 아비다.
와, 영축산 300m 천거지상은 아직까지 눈이 있습니다. 다 얼었네. 아따, 산객도 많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측이다. 아따, 눈이 아직 많습니다. 역시 영남 알프스입니다. 집사 아이젠 차고, 역시 선수들은 아이젠 안 참.
찬다 이제.
야, 역시 선수들은 아이젠 안 참.
이제 찰라고 천천히 했으면.
아, 저 인꼬부 보소.
챙겨주는 거 더 입고 아닌가?
아이젠 또 챙겨주고. 아, 다 좋다. 설산입니다. 아, 이거다. 아, 다. 아, 아직, 아, 다. 산, 눈 많다. 영남 알프스 영축산 가는 길 눈 많습니다. 아직. 아, 다. 이게 다 이 얼음이 굳어가지고, 아, 반짝반짝 빛난다. 정상 가기 전에 조망을 보러 왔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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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미세먼지 뿌옇다. 조망하나. 아, 어찌 조망이 없어서 아쉽다. 아, 영축산 다 왔습니다. 지대마을 축서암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2.7km. 취사산장에서 막걸리 한잔 먹고. 아, 많다. 아, 또 줄 많다. 아, 줄 많다. 와, 조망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아, 아, 사람이 많다. 어마어마하게 많다. 저쪽이 이제 끝으로 신불산으로 갑니다. 능선 따라, 요 능선 따라 신불산으로 가요. 저 마지막에 머리에 신불산 있습니다. 요리로 갈까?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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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눈이 얼어가지고 이래서도 뭐 안 들어갑니다. 얼어가지고 꽉꽉 얼어가지고 신발 닦으러 왔어. 신발도 안 닦아지네. 어이구, 이제 쑥쑥 들어가네. <laughs> 아, 이거 원래 조망이 엄청 좋은데 오늘 뭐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참 조망이 아쉽네. 저 신불산 가는 등산이 아주 많이. 아, 이쁘다. 뻘밭 구간 지나고 다시 등로에 눈이 싹 쌓였습니다. 끝까지. 저 구간은 와 그래? 아이젠 찰래? 아이젠 차라. 오늘 아이젠 좀 차.
세워다 불편해.
아이젠 차주는 못. 얘는 찍어줘야지.
그것도 찍어야
아, 찍어. 닦아.
되게 친절하네.
로또 안 돼갖고 밥 얻어먹어야 될까, 아이가.
가자.
나도 발표하는 게 빨라졌다.
아따. 아, 이제 차 좋다. 이제 간다. 아따, 뿔바다 없으니까 헐났네. 아따, 길이 이쁘다. 산길도 이쁘고. 좀 말아지. 가만히 눈은 말라 찌르노. 아따, 이제 저 끝없는 신불산 끝없는 데크 계단길 나옵니다. 이쁘다. 신불재입니다. 아따, 이쁘다, 신불재. 아, 신불재 이쁘죠? 아따, 이쁘죠? 아따, 신불재. 여기 아까 사진 찍다가 날라서 신발 다 젖었어.
안 된다는 거는?
우리 아직 웰컴까지는 안 갔다 아닙니까?
아, 신불에서 간을 내려가는 길도 제법 되네.
예. 보자.
막 내려갔던 길이
신불산에서, 아, 간월산에서 웰컴까지 2.4km인가 3km
15km 안 되는 거야, 이거.
될 겁니다. 삼각점. 신불산 삼각점이 2등 삼각점이 무치부터. 아이씨, 무치부터. 에이씨. 영알 인정. 인정노예.
자, 여기 쓸래?
<laughs> 영알 인정노예.
한 사람 딱 들어가는 거 나왔다.
<laughs>
우리는 안 된다 했지만 우연히 왔다가 생기면 지금
어? 네.
되나? 힘드나? 뻗었나?
근데 오늘 여기 올라온 것 중에 제일 잘 올라왔어.
어. 아, 한 맞나? 갑이다, 그래. 예, 저기, 간월재로 갔다가, 간월산으로 갑니다. 이제, 간월산에서 간월재로 갑니다. 아, 다. 이거 스키 들고 왔었으면 스키 딱 타고 딱 좋건데. 거의 뭐 슬로프 구간이네. 뒤로 돌아가고 해야지, 이게. <laughs> 아따, 길 이쁘다. 아따.
아, 진짜
아이고, 여기는 너무 많다.
이야, 히말라야 같다 진짜 여기는.
아. 조망이 아쉽다. 조망이 아까워. 그래. 이거 완전 공룡능선이다, 공룡능선. 오! 와. 요, 우. <laughs> 우. 아, 요가 이쁘다. 우와따. 와따, 요가 그래. 메인이네. 예.
근데 이거 너무
예.
나 내가 더
아, 그래. 썰매 타기.
방향 좀 점프 좀 보고. 지금 16이라고? 13으로 한번 해달라 그래 봐봐.
아, 먼저 올라오세요. 아, 예.
13으로 한번 해달라 그러고 적당한 선에서 한 14에서 점프 보면 되잖아.
유후!
간월재에 다 왔습니다. 아, 살아 돌아오고. 아, 여기는 올해 몇 번 더 와야 된다. 억새가 필 때쯤에 뛰어러 와야 되고. 간월산 가는 길입니다. 간월재에서 간월산까지 정상 800m 될라나? 저까지 올라가가 저 끄트머리까지 보인다. 아, 보다. 다 왔습니다. 간월산 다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비좋은데, 이거는 인증하는데 왜 지금 살만해 살만. 왜 무시로 갔네. 저 다쳐야 돼, 위험해. 왜 영을 빙글빙글 인정하고 이렇게 갑니다. 간월재로 가서 이제 웰컴 복합센터로 내려갑니다. 아따, 올해 드디어 8봉, 영월 8봉 인정 끝냈습니다. 아, 이제 다른 산 타러 다녀야지. 여기만 은근히 시간 많이 잡아. 그냥 하루에 9봉 다 인정하게 허용해주면 그냥 종주 딱 가고 끝내.
오랜만에 컵라면으로 때릴까?
이제 임도 타고 웰컴 복합센터로 갑니다.
그러면 한 10, 한 4km 정도 되겠네.
다 탔나? 미끄럼틀 타고 있어.
임도 타다 다이렉트.
줘. 아이젠 줘. 내 한 손에 그냥 다 줄게.
우리에겐 임도는 없다. <laughs>
몇 길을 가야지, 몇 길을.
그래, 전통길을 가야지 뭐 임도고. J3는 째야 된다. 연애 왼쪽.
왼쪽, 왼쪽. 열로 와. 열로 오는 게 완만해. <laughs> 잘 찍어온다. 날머리 다 와갑니다. 날머리가 웰컴 복합센터인데요. 보통 웰컴 복합센터에서 지산마을까지 가죠. 마지막에 이제 임도길을 타고 이제 가시니까 편하니까 하는데, 우리는 오늘 역으로 지산마을에서 웰컴 복합센터 쪽으로 계산하겠습니다. 키로수는 대략 한 15km 정도 되고, 그리고 난이도는 뭐 등산이 뭐 다 힘들지만 그래도 좀 지산마을에서 영축산 오르는 길이 임도길로 쭉 그냥 취사산장까지 임도길 쭉 타고 가시는 게 가장 이제 좋을 것 같고, 다음에는 뭐 능선길 타고 이제 오는 길이라서 그렇게 많이 간월재에서 간월산 아니면 신불재에서 신불산 오르는 그 데크길, 그가 좀 뭐 등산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힘들지, 나머지 구간은 뭐 평이하게 쉽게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오늘 산행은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